민주당 지지하지 않더라도 민생회복 지원금 떳떳이 반드시 받아야 하는 5가지 이유입니다. 첫째, 정부 재정 지출 확대로 인플레이션 발생 시 내연금 내자산 미래 가치가 감소될 수 있으니 이에 대한 보상 차원에서라도 줄 때 받아서 챙겨야 억울하지 않을 것입니다. 앞으로도 이 정부는 빚을 내 정부 지출을 적극 늘린다는 방침이니 이에 대해 일부라도 방어한다는 차원에서라도 반드시 지원금 받아서 미래 발생할 수도 있는 자산가치 손실을 조금이라도 미리 보전해야 합니다. 둘째, 민생회복지원금이 나라 돈으로 주는 것이기에 이 정부 정책 싫어한다고 포기할 이유 없습니다. 내가 안 받는다고 상을 주는 것도 아니니 정부에 협조하는 차원에서 악착같이 받아서 오기로라도 사용하고 나라가 어떻게 되는지 살펴보아야 합니다. 셋째, 민주당이 국회 다수당으로 일방적 독단적 정치로 스트레스를 받는 만큼 이 정부에서 나눠주는 돈, 내가 스트레스 받는 보상금이라는 마음가짐으로 지원금 받아서 스트레스 해소 비용으로라도 써서 지방 경제 살리는데 도움이 되어야 합니다. 넷째, SNS에서 민주당 지지자들 지들이 민주당 돈으로 지원금 주는 양 생색내고 보수층 지지자들 지원금 받는다고 조롱하는 댓글에 응징하기 위해서라도 세금으로 주는 내 돈 내가 받는다는 마음으로 받아야 합니다. 다섯째, 어차피 세금으로 다시 토해낼 가능성 있으니 안 받고 토해내기보다 받고 토해내야 덜 억울합니다. 추가로 누구 좋은 일 만들어주기 싫어서 또 누구 미워서라도 말 잘 듣고 꼭 받아야 합니다. 최대의 순종이 최대의 반항이라는 말도 있습니다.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해주셔야 독하고 깊은 내용 더 올릴 수 있습니다.